Theoretically라고 하는 거니까 이론적으로는, 현실은 아니죠. 현실은 아니고요. 그냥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론상으로 우리의 뇌는 would have, would는 지도 모른다요. 지도 모른다. 능력을 가질지도 모른다. To store, 저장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저장이 가능하대요. 모든 경험, 우리가 하는 모든 경험을 삶에 걸쳐서 인생 동안, 평생 동안이라고 번역을 할게요. 평생 동안 겪는 모든 경험을 저장할 능력이 있어요. 이론은. 그럼 현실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한 거죠. 쉼표 ing는 분사구문. 그것도 품질이 누구 품질? DVD, CD 있죠? DVD의 품질에 도달할 만큼 아주 이론적으로는 능력이 탁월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럼 왜 어려운지 봅시다. 이러한 이론적인 capacity, capacity의 뜻이 뭐다? 여기다도 적어 놓을까요? 수용력, 담을 수 있는 능력. 담을 수 있는 능력은 상쇄된다 하니까 줄어든다고요. 없어진다고요. 이 수용력이 왜 상쇄된다? 상쇄된다 별표? 왜 줄어든다고요? 에너지의 필요 때문에. 에너지의 필요. 뇌에다가 우리 몸, 우리가 먹는 모든 에너지를 뇌에다가 쏟잖아요? 아, 다른 데다 하나도 안 보내고. 그럼 가능하다고요. 근데 팔에도 보내야지, 발가락에도 보내야지, 눈에도 보내야지. 그러니까 에너지가 부족한 거예요. 에너지의 뭐 때문에? 수요 때문에. Associate with는 과거 분사라서 수요를 수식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요. 뭐 문법적으로 안 나지만 그냥 우리 수업 시간에 하도 들어서 그냥 이런 거 익숙하죠. which is가 생략돼 있다 이런 거. 관련된 에너지예요. 과정. 근데 뭐 선생님이 얘기했던 눈에 보내고 발에 보내고 이런 거는 아니네요. 그럼 어떤 과정이냐면 저장하거나 이 retrieve가 상기하다가 기억해내는 거예요. 떠올리는 거, 떠올리는 거. 정보를 뭐 해야 되고 저장하고 정보를 뭐 하고 떠올리는 그 과정과 관련된 에너지가 이러한 이론적인 수용을 줄여준다고요. 떨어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저장하는 데만 못 쓴다는 이야기죠. 떠올리는 데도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 저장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해된 거죠? 네, 기억에다가. As a result는 따라서 그 결과, 그 결과라고 적을까요? 그 결과, 그 결과.
뇌는 수립한다는 만든다예요. 계획을 수립한다. 계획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효율적인 전략을 만듭니다. 에너지가 부족하잖아. 그러면 에너지를 줄이는 것은 무슨 성을 높이면 돼? 효율성이지? 그래서 효율적인 정보를 뭐해? 수립하는 거야. 에너지 부족분을 채우려고. 분사구문이야. become 하게 되는 거야. 효율적인 전략이 주어인 것처럼 해석해볼까? becoming에 분사구문 맞고 주어가 마치 얘인 것처럼 한번 해볼까? 효율적인 전략은 뭐 하게 된다? 의존하게 된다. 무슨 길에? 지름길. 지름길은 뭐지? 뭔가 좀 오래 걸릴 때, 뭔가 좀 에너지가 많이 들 때 아주 조금만 들여서 빨리 갈 수 있는 걸 무슨 길이라 그래? 지름길이라고 하지. 빈칸 채우는 해도 맞출 수 있겠지? 네. 효율적인 전략 어디에 의존하게 된다? 무슨 길? 지름길에 의존하게 된다. 그건 궁금하잖아. 그 지름길이 뭔지, 그 효율적인 전략들이 뭔지 궁금하잖아. 가보자. 우리가 한 사람의 얼굴을 관찰했어. <clears throat> 콘서트장에 가고서 10,000명의 얼굴을 봤어. 다 봤어. 근데 다 기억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없어. 근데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잖아. 우리가 얼굴 하나를 관찰을 했을 때 시각적인 이미지, 얼굴에 대한 이미지를 무슨 이미지? 시각적인 이미지. 우리의 두 눈에 의해서 포착하는 거야, 포착되는 거야? 포착되는 거. by 앞에 PP 분사 이러면 되는 거잖아. PP 분사. 포착되어지는 시각적 이미지는 적어 많아? 적어 많아. 많지. 그걸 많다를 다른 말로 뭐래? 매우 다양하다 이러면 되는 거잖아. 높게라고 번역하면 안 돼. 매우야 이거 매우. 상당히 많이 다양해. Depending on 하니까 뭐뭐에 따라서. 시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얼굴을 봤어. 근데 내가 밑에서 위로 봤어. 옆에서 봤어. 위에서 아래로 봤어. 아, 시점에 따라서. 밝을 때, 어두울 때, 조명에 따라서. 또 다른 상황적인 요인. 사람이 200명 있을 때 봤어. <laughs> 아니면 누군가 나한테 말을 걸었을 때 봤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때문에 눈에서 포착되는 시각적 이미지는 똑같아, 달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되겠지? 근데 이걸 다 어떻게 기억하냐고. 그러니까 무슨 길이 필요한 거야? 지름길이 필요한 거야. 이해가 된 거지? 자, 그럼 뭐다? 동일하다, 다르다? 다르다라는 거지.
예, 상황적인 요인이야. 다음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연결사 문제 너무 안 냈어. 맞지? 학교 시험에서 본 지 오래됐지, 연결사. 그러나 그 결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결사 3개 더 나오나? 더 나오나? 없지? 이렇게 3개. 딱 좋네. 그치? 시험 문제로. 아, 그렇구나. 시각적 이미지가 매우 다양하구나. 다양한데 이론적으로는 뭐라 그랬지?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 인식할 수 있어. 인식할 수 있어. 인식할 수 있어. 얼굴을. as 뭐뭇으로. 다른 것으로 같은 것으로. 같게. 준영이 얼굴을 내가 다른 시점에서 봐도, 빛이 다를 때 봐도, 상황이 여러 가지 상황일 때 봐도 준영이 얼굴은 내가 어떻게 알아봐? 같게 알아볼 수 있겠지? 여기 이해된 거지? 오케이. 쉼표 ing는 분사구문 유지하는 거야. underlying. 근본적인 이란 뜻이야. 근본적인 정체성이니까 아, 쟤가 쟤겠구나. <laughs> 쟤는 쟤야. 이거를 뭐라 그래? 정체성이라 그래. 근본적인 정체성을 뭐 하게 돼? 그 얼굴의 정체성을 유지시켜 주는 거야. 유지하는 거야. 근본적인 정체성을 유지하게 돼. 자, 위에선 뭐라 그랬지? 이미지가 다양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식할 수 있다. 그 사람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훼손하지 않아. 유지하면서. 여기까지 잘 됐어? rather than 하면 뭐뭐보다는 오히려 전치사 뒤에는 무슨 명사? 동명사. 뭐에? 시각적인 세부사항에 집중하기보다는 시각적인 세부사항을 위에서 말한 거로 얘기해보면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 시점, 조명 조건, 기타 상황 이렇게 할 수 있지. 그게 뭐라 그래? 시각적인 세부사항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의 뇌는 여기에 집중 안 해야 돼. 그래야지 기억하는 거야. 자, 똑같게 얼굴을 똑같이 인식하려면 여기에 의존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여기서 벗어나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세부적인 다시 시각화의 세부적인 상황들에 집중하는 대신에 안 하고라는 뜻이야. 오히려 안 하고 하지 않고 우리의 뇌는 만들거나 또는 그리고 뭐에 만들고 저장해. 무슨 패턴을? 그 얼굴을 기억해야 되니까 그 사람의 무슨 패턴? 다른 패턴이야? 일반적인 패턴이야? 일반적인 패턴을 기억하는 거야. 이해가 됐지? 그 사람의 일반적인 패턴을 기억하는 거야. allow가 동사니까 주격관계대명사 that이야. 선행사는 patterns야. 그러면 일반적인 패턴이 해주는 역할은 뭐지? 일관되게 우리가 알아보는 거 어려운 말로. 쟤는 쟤야 하라고 항상 알아보는 거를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래? 일관된 인식이 가능하게 해준다라는 거지. 어디에서도 다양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된 거야. 요거 이해됐니?
여러 상황에서 일관되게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요인은 뭐지? 무슨 패턴이야? 일관된 패턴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러한 능력, 일반적인 패턴을 만들 수 있는 능력. 아, 뒤에 나오는구나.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아예 나왔다. 능력의 종류가 나왔어. 일치시킬 수 있는 능력이야. 일치시키는 능력. 매치랑 어울리는 건 with다. With부터 잡아봐. 잡았어? 이렇게? 그럼 A를 B에 일치시키다. 얘가 A야. 얘가 B야. 그래 놓고 이렇게 닫아야 되겠지. 문법 나는 학교는 조심해야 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수일치부터 틀려 이거. 우리는 문법 안 나니까 넘어가도 돼. 됐지? 우리가 보는 것. 아, 내가 본 거 있지. 내가 딱 본 거. 이미지. 얼굴, 얼굴. 우리가 본 것을 어디에다 일치시켜야 된다 그랬지? 일반적인 시각적인 기억의 패턴과 일치시킬 수 있는 능력이 무슨 기제야? 효과적인 기제. 효과적인 기제를 위해서는 뭐라 불렀어? 뭐라 불렀어? 지름길. 지름길을 뭐라 불렀어? 효율적인 전략. 그 효율적인 전략을 뭐라 부르는 거야? 효과적인 기제라고 하는 거야. 이해가 잘 됐어? 효과적인 기제로서 작용하는 거야. 뭐 하는 기제지? 뭐 하는 방법이야? 뭐 하는 지름길이야? 뭐 하는 전략이야? 뇌의 수행력이야, 수행력. 능력을 얘기하는 거야. 뇌의 능력을 뭐 시켜줘? Optimize. 최적화 시켜주지. 그리고 에너지를 낭비에 절약해줘. 절약해줘. 요거 잘하는 사람이 기억력이 좋은 거야. 쉼표 쉼표는 빼고 볼까? 아, 유성아, 내 혹시 초콜릿 못 봤니? 나 당 떨어지면 먹으려고 앞에다 놨는데.
잘 먹었어요.
우리 초딩이가 선생님 수업하시느냐고 힘들죠? 제가 먹을 건데요. 선생님 힘들 때 드세요 하고 주고 갔어요, 오늘.
정말. 내가 먹었다 말해.
뇌는
아, 콧물 흐른다. 네.
끊임없이 추구합니다. 뇌가 추구하는데 그 사람의 얼굴을 기억하려고 정보를 어떻게 시킬까? 일반화시키겠지? 일반화시켜야지 무슨 패턴이 만들어져?
일반적인
패턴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면 우리 정보를 복잡하게 만들어야 될까? 단순하게 만들어야 될까? 단순하게 만들어야 되겠지? 왠지 이 부분이 뭐로 낼 것 같아? 빈칸 추론 낼 것 같지? 빈칸 추론 낼 것 같지.
빈칸 추론 낼 것 같지.
빙치우.
우리가 받아들이는 정보를, 우리가 정보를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야? 우리의 뇌는 끊임없이 정보를 단순화한 다음에 뭐 시켜? 일반화시켜. 패턴을 만들려고. 그러면 이 정보는 뭐 하는 거야? 돕는 거야. 우리가 기억하는 것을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래? 기억하는 과정을 뭐라 그래? 어려운 말로 인지과정 이렇게 하는 거야. 우리가 기억하고 떠올리고 알아보는 것, 이것을 어려운 말로 무슨 과정이라 그래? 인지적 과정이라 그래. 인지적 과정을 돕기 위해서 정보를 단순화하고 그리고 일반화시키려고 해. 끝.